어서오세요.
심리학한봉지. 안녕하세요. 심리학 한봉지의 한보미나입니다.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팀을 망치는 그런 나쁜 썩은 사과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오늘은 이 썩은 사과를 실질적으로 분리할 수 있는 방법, 골라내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첫째, 썩은 사과들을 잘 선별하셔야겠죠. 이 썩은 사과들을 선별할 때 성격 검사를 쓰면 유용하다고 합니다. 모두가 썩은 사과라고 했는데 이 사람을 다시 보니까 또 아닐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신중하게 그 작업을 먼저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두 번째는 이 썩은 사과를 좀 분리하시는 거죠. 좀 이 팀에서 문제가 있었던 사람을 새로운 팀으로 보내는 인력 재배치를 좀 했더니 오히려 여기서는 좀 엉망진창이었던 사람인데 새로운 팀에 가서 좋은 사람으로 보여지기도 한다고 해요. 이 팀이 잘 안 맞았을 수도 있고 이 환경이 좀 안 맞았을 수도 있죠. 그리고 정말 극단적인 방법으로 이런 조금 무법자들, 우울한 사람들만 모아놓는 팀을 만든 회사도 있었대요. 그랬더니 오히려 서로에게 엄청 부딪힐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그들끼리 잘 어울려 지냈다고 합니다. 신기하죠? 그래서 인력 재배치가 생각보다 굉장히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다. 그 대신 좀 신중하게 진행을 해야겠죠. 세 번째는 빨리 케어를 하셔야 합니다. 빨리 개입을 하셔야 돼요. 요만큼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거를 빨리 도려내면 사실 괜찮거든요. 근데 우리가 늘 문제가 뭐예요? 회사에서도 그렇고, 개인적으로도 이걸 자꾸 숨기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. 덮어놓고 덮어놓고 덮어놓고. 조언이나 이런 걸로도 해결이 될 수 있지만 일단은 물리적인 처벌이나 경고나 이런 것들을 가함으로써 그 상황을 얼른 종결시켜야 빨리 새로운 상황으로, 정상적인 상황으로 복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사람을 계속 내비두고 계속 안 좋은 상황이 생기는 걸 멍청이에게 드는 총비용이란 말로 이야기를 하는데, 예전에 어떤 실리콘밸리에 있던 한 회사에 굉장히 스타 영업사원이 있었어요. 근데 이 사람이 너무 망나니처럼 굴어서 좋은 직원들을 다 내보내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을 잘랐더니 손실되는 부분이 감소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빨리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문제 있는 직원이 속한 그 팀 전체를 보셔야 합니다. 사실 이 문제 있는 사람이 개인적인 수행만 놓고 보면 영업 수행력도 좋고 매출도 높고 개인적인 부분만 보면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죠. 이 사람이 80을 하던 사람인데 다른 사람들이 20을 했다면 이 사람을 이 팀에서 제외시키고 다른 나머지 사람들의 능률이나 성과가 50, 60으로 오를 수도 있잖아요. 그게 사실 조직을 위해서는 더 큰 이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눈앞에 있는 그 개인적인 수행, 결과, 성과를 보고서만 평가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전체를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. 썩은 사과를 어떻게 골라낼 것인가? 어떻게 우리의 싱싱한 사과통을 지켜낼 것인가? 유지할 것인가? 이 내용에 대해서 선생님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. 사실 조직을 운영하고 팀을 운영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죠. 신경 쓸 것도 많고 해야 할 것도 많습니다. 그 이유는 모두 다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일을 하기 때문이에요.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개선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걸 인지하는 순간 우리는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추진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인지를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심리학 한 봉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도 쓱 보러 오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